엄마, 나 운 풀렸어. 운플러스.
여보, 우리 지금 입단속을 해야 돼.
어.
이런 모습이 보여. 야, 이거 나중에 걸리면 어떡하려 그러지? 자기네들은 막 지들끼리 있는 말 없는 말 다 해. 그래놓고 걱정해.
단칼에 점을 보는 스물아홉 살 무서운 애동제자가 나타났다. 실제 칼을 물고 점을 보다. 이분 신당의 특징은 신당에 초가 한 개도 없고 오직 양평 용문산에서만 소원성지 초를 켜는데 운플러스가 세 번째로 선정한 이분은 단칼이 되겠습니다. 매일 밤 구독자 위해 직접 운전해서 용문산에 가요. 꼭두 새벽마다 남을 위해 초를 켠다는 게 지극정성이 아니면 못하죠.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신이 가만히 계실까요? 부자 되세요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고물가 고금리 시대에 사람이 영악해져서 이 나라 대한민국에 태어, 안 태어나는 게 좋다라는 말들이 많거든요.
음, 음, 음.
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러니까 오십 년간 어, 초고속으로 이제 성장하느라 <laughs> 보여지는 걸 많이 치우쳐져 있다 보니까 어, 그렇게 된 건데, 이제 앞으로 내년에 갑진년에는요, 어, 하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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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일이 아니고요?
안 좋은 쪽으로.
어떻게, 어떻게 식으로요?
어, 오십 년 안에 가장 빨리 망할 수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이다라고 저는 공수를 받았어요. 그래서 다른 사람의 아픔이 곧 내 아픔입니다.
네. 아, 그, 그쵸. 왜냐면 사람이 더불어 사는 세상이잖아요.
어. 그렇죠. 내가 반말하려다가 존댓말 하려니까 이렇게 됐는데, <laughs> 어, 어, 이제 기도를 이제 하다 보면요.
아, 예. 나오시는 대로 해주세요.
매일 아침 하는 사람은 생존을 할 수 있어. 기도 제목은 지금 삐 처리해주세요. 이 기도 제목을 안 하면 사는 게 앞으로 더 힘들어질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.
아, 기도라고 해서 다 같은 기도가 아니라는 소리시네요.
음. 사람마다 기도는 분명히 틀려요. 다 각자 틀립니다.
네.
어, 사주 넣어주세요.
네. 네.
음.
칠십오 년생까지밖에 모르는 진씨 여자분인데.
이 여자분을 사주를 넣는데 왜 이렇게 웃음이 나니?
네. 왜, 왜 웃어요?
<laughs>
<laughs> 이유를 알고 웃자고요.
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러니까 내로남불.
네.
쉽게 설명하자면 내가 하면 로맨스, 남이 하면은 <laughs> 불륜.
아, 불륜. <laughs> 왜요?
그러니까 이분들이 이제 부부가 있는데 이런 게 들려.
네. 어, 어.
여보, 우리 지금 입단속을 해야 돼.
<gasps> 아, 그 모습이 지금 현재 모습이에요?
이런 모습이 보여. 어. 근데 마음속으로는 두 가지의 마음이 있어, 인간은.
네.
나쁜 인간들은 다 잡아가야 돼. 이 마음 하나랑 설마 우리도 뭐 감옥에 가겠어?
<gasps>
약간 이런 거 있지.
아니, 이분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고?
어. 그런 말들과 생각을 해요. 겁나 웃겨.
그, 그 두, 너무 웃긴 거 아니에요?
<laughs> 너무 웃기다니까.
아니, 아까 그 입 조심하라는 게 더 웃겨.
어, 입단속 해야 된대. 입단속.
<gasps> 세상에.
어.
어머.
근데 이 집에 대주가 어, 지금 승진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앞두고 있는 것 같은데, 그런데 이제 사소한 것까지 이게 막 조금 조금씩 터지는 일들이 있잖아요.
음. 네네. 네네. 밝혀질 사실들 같은 거.
왜요?
이 사람들 누구예요?
왜?
나는 조금 <laughs> 아, 또 이거야.
왜?
이런 느낌이 강한데 <laughs> 이 사람들 누굽니까?
왜요? 왜요? 왜?
아니, 누구예요? 아니, 이 말해봐.
아, 잠깐만. 일단 공수 더, 조금만 더.
아우, 짜증나니까.
어, 왜 짜증나는 건데요?
아니, 지들은 막 조심할 거 다 조심하고, 어?
네. 네.
안 해야 될 짓들은 또 하고 앉아있고.
어떡해.
뭐냐고, 그게.
진짜 내로남불의 정석이네요.
응, 내로남불이라니까.
그러니까 착한 척한다고 보면 돼요.
어.
제 표현 방식은 그렇거든요.
어, 착한 척도 하고 약간 머리를 쓰고 있어.
아, 수, 술수.
머리를. 어, 술수를 쓰고 있어. 그래서 야, 이거 나중에 걸리면 어떡하려 그러지?
네.
내가 봤을 때 이 일반인 계통이 아니야. 연예인 계통도 아니고.
저는 승진 얘기했을 때 너무 용하다는 생각을 했거든요, 지금.
어. 왜요? 뭔 승진이야?
승진의 개념이거든요, 이분이 지금.
뭐 어디 올라가야 되는 거지?
그치.
어, 높게 가야 되는 거잖아요.
그렇죠. 나 거기서 살짝 놀랬거든요.
나머지 관세음보살이네.
아, 근데요.
음.
입조심해가 정말 단연코 대박이에요.
근데 승진을 하게 되면 이 사람이 태세 전환이 될 것 같으면서 약간 그런 거 있잖아.
음.
쟁취하고 나면은 떠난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지.
음. 아. 부부가 이,
승진만 해봐 이런 느낌 있잖아.
음, 아, 부부가 되게 입조심하는 게 진짜 보이세요?
어, 어. 자기네들은 막 지들끼리 있는 말 없는 말 다 해. 그래놓고 걱정해. 그러니까 겁나 웃긴 거지.
아, 선생님, 이분은 누구냐면, 저기 옛날에 우리 한동훈 씨 한번 법무부 장관 찍었잖아요. 거기 와이프분 되시거든요. 진은정 씨라고.
아, 나 짜증난다 했잖아. 나 그거 좀.
그러니까 승진이 이제 총선 출마로 알고 있거든요.
음.
나 깜빡 얘기했을 때 너무, 아니, 점사가 어떻게 이렇게 나오나.
근데 머리가 아파. 정치 쪽은 관, 나는 진짜 고개가 절레절레다. 음.
야, 그러니까 이렇게 뒤에서 다 이, 입도 좀,
음. 이런 게 있어. 여보, 우리 말 조심해야 돼. 말 함부로 하면 안 돼.
어.
우리 근데 우리도 안 좋게 되면 어떡하지? 막 이런.
아, 그런, 아, 그런 것도 배우자님이랑 상의를 해요?
어. 어. 막 겁은 많아. 근데 할 짓은 다 해.
음, 그러니까 약간 욕망은 많다.
염병한 거지, 그러니까. 어, 욕망은 많다라고 보여줄 수 있지.
알겠습니다.
음.
이분의 속마음을 아, 이런 얘기를 또 처음 들어보니까.
나는 속마음을 손님들한테 백 퍼센트 다 얘기하고 싶거든. 그 상대방의 속마음을.
네.
근데 상처 받을까 봐. 우리도 어떻게 보면 서비스직이잖아요.
그치. 그렇죠.
그래서 내가 요즘 도 닦느라 힘들어 죽겠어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선생님, 재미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<gasps> 다음에 또 기상천외한 답변 또 기대해 볼게요.
네. 네.
네.